오빠, 나 직장 상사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도저히 일 못하겠어. 나 임신도 했는데 그냥 일 그만두면 안 돼? 임신 3개월 차례도 이러다가 애한테까지 안 좋은 영향 끼치겠어.
그래? 근데 너도 알다시피 오빠가 하고 있는 제과점 사업만 좀 안정이 되면 당장이라도 그만두라고 하고 싶은데 좀 애매해서.
오빠, 나 전업주부 완전 잘할 자신 있다니까? 집에서 내조를 든든히 해줘야 오빠도 밖에서 걱정 없이 일할 수 있으니 사업도 더 잘 되는 거 아니겠어? 그리고 내 마음이 여유로워야 애 청소해도 좋을 거 아니야. 솔직히 오빠 사업 요즘 잘 풀리고 있잖아. 그러니까 나 좀 집에서 쉬게 해주라. 나 진짜 대머리 과장 자식 밑에서 터는 일 못하겠어.
하, 그래, 알았다. 널 위해서도 우리 꼬물이를 위해서도 그럼 사직서 내고 하고 싶었던 전업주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한번 해봐. 내가 더 열심히 일해서 책임져 볼게.
역시 우리 오빠야. 응? 이런 책임감 넘치는 모습에 내가 뿅 가버린 거 아니겠어? 능력 있는 남자 완전 멋있어. 크크크. 내일부로 대머리 과장놈 뚝배기에 사직서 던지고 온다.
지리야, 전업주부 하니까 어때? 할만해? 뭐 힘든 건 없고?
내 성격이 말이야, 전업주부랑 완전 딱 맞는 것 같아. 이렇게도 좋을 수가 없어. 오빠도 요새 인정하지? 나 음식 솜씨 꽤 좋아진 거. 집에서 요즘 요리 연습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 있지?
그래, 다행이네. 우리 지리가 집에서 내조를 잘해주니 나도 밖에서 일이 잘 돼가는 것 같다. 요즘 가맹점 문의가 꽤 오고 있어서 이대로라면 빠른 시일 내에 회사가 많이 커질 것 같아.
역시 우리 오빠야. 어쩜 그리 능력이 좋을까? 나도 열심히 더 힘낼게.
지리야, 나왔어. 지리야, 지리야. 너 또 게임 중이야?
어? 오빠 언제 왔어? 오면 온다고 연락 좀 하지.
출발하기 전에 집에 간다고 톡 보냈잖아. 너 아직도 안 씻었어? 그보다 애 이유식은?
아, 맞다. 내 정신 좀 봐. 깜빡했다. 나 지금 보스 잡던 중이거든? 오빠가 이유식 좀 만들어줄래?
너 제정신이야? 대체 요즘 따라 왜 이래? 게임에 미쳐서 설거지는 며칠째 쌓여있고 방에는 뭐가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건데, 게다가 애까지 내팽개치고 이건 아니잖아.
아, 진짜 어쩌다 그런 거 가지고. 설거지 어차피 얼마 안 돼서 한 번에 하면 되는 거고, 방은 내가 보스만 잡으면 정리하려고 했거든? 진짜 내가 돈 못 벌고 집에서 전업주부하니까 오빠의 노예로 보여?
어쩌다는 무슨 어쩌다야. 지금 매일 이러고 있잖아. 아니, 전업주부면 전업주부로서 할 건 해야지. 내가 너 게임하는 거 가지고 이러는 줄 알아? 내가 너 돈 안 번다고 한 번이라도 눈치 준 적 있어? 오히려 집안일 하느라 고생 많다고 하잖아. 그리고 애가 말도 못하는데 얼마나 배고프겠어? 딴 건 몰라도 애 이유식은 제때 챙겨줘야지. 너가 힘들게 낳은 우리 아이잖아.
알았다고! 그만해! 스트레스 받으니까! 진짜 돈 없으니까 서러워 죽겠네. 컴퓨터 끄면 되잖아, 끄면!
너가 할 거 다 하고 게임하면 나 아무 말도 안 해. 처음엔 잘하더니 요 몇 달간은 계속 항상 이런 식이었잖아. 제발 게임 좀 적당히 하고 자기가 할 일 정도는 해주라. 나도 밖에서 열심히 돈 벌 테니까. 응?
진짜 그놈의 돈, 돈, 돈! 돈 번다고 유세 떠는 거야 뭐야? 돈 얘기 좀 그만해!
내가 언제 또 유세 떨었다 그래? 하, 됐다, 그만하자. 애 이유식이라도 잘 챙겨주라. 지리야, 너 이거 뭐야? 카드 명세서에 아이템 땡땡이 카드 결제한 거. 이거 뭐냐고.
응? 뭐가?
핑계 대지 말고 딱 말해. 너한테 생활비 쓰라고 준 카드잖아. 너가 알지 내가 알아? 너 설마 아이템 현질했어?
아, 그거? 응, 아이템이 좀 필요해서 현거래 좀 했지. 근데 얼마 안 썼는데?
얼마 안 썼다고? 얼마 안 썼는데 한 달 동안 현질한 게 1,000만 원이 넘냐?
어차피 오빠 요즘 돈 많이 벌잖아. 앞으로는 지금보다 더 많이 벌 거고. 꼴랑 1,000만 원 쓴 거 가지고 아내 구박하는 거야? 내가 오빠한텐 1,000만 원보다도 못한 존재야?
아니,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. 이게 지금 제정신으로 할 짓이야? 무슨 게임에 돈 1,000만 원을 써? 만약 내가 이거 조용히 넘어갔으면 다음 달엔 한 2천만 원 쓰겠다? 대체 요즘 너 왜 그러는데? 집안일은 둘째치고 애한테도 신경 하나 안 쓰는데 그러다가 애 잘못되기라도 하면 어떡하려 그래?
아니, 애를 내가 낳지 오빠가 낳았어? 애 잘못되면 제일 맘 아플 사람이 나라고. 애 안 낳아봤으면 내 앞에서 우리 애 얘긴 꺼내지도 마.
안 되겠다. 신용카드 다시 나한테 주고 앞으로 체크카드에도 용돈이랑 매달 생활비에서 300씩 넣어둘 테니까 그걸로 써. 그리고 한 번만 더 이렇게 게임에다가 큰돈 현질하면 나도 가만 안 있을 거야. 알겠어?
야! 너가 그러고도 남편이야? 진짜 사람 돈 못 번다고 내가 식충이처럼 보이지? 아내가 아이템 좀 갖고 싶다는데 돈 1,000만 원 쓴 게 그렇게 아까워서 나한테 이런 식으로 대하냐? 너가 그 신용카드 가져가는 순간 바로 이혼이야. 알겠어?
이혼? 이혼이라고? 그래, 말 잘했다. 나도 이런 식으로 더는 못 살아. 차라리 엄마한테 돈 들이면서 애 맡겨서 키우는 게 너한테 맡기는 것보단 100만 배는 더 안심되겠거든? 난 지난 몇 달간 계속 너한테 전업주부로서 해야 될 일 부탁조로 말했고 넌 그때마다 온갖 핑계를 대가며 지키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았어. 네 말대로 이혼해. 나 한다면 하는 성격인 거 알지? 내일 이혼 서류 들고 올 테니까 도장 찍을 준비해. 알겠어?
뭐? 뭐? 진짜 이혼하자고? 오빠, 이혼이 그렇게 쉬워? 아니, 내가 오죽 열받았으면 그랬겠어. 갑자기 이혼이라니. 그럼 난 뭐하고 살란 소린데.
내가 그것까지 알아야 되니? 이혼 얘기 먼저 꺼낸 것도 너고 너가 뭘 처먹고 살던 이제 내 할 바 아니지. 그리고 혹시나 말하는데 양육권이랑 위자료 청구할 생각 마라. 너가 여지껏 집에서 한 짓 내가 그대로 정리해서 고소장 날리면 네 남은 인생 맨틀 뚫고 지구 내에까지 처박히게 할 수 있으니까.
오빠, 오빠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제부터 잘할게. 오빠, 한 번만 봐주라. 응? 오빠.
시끄러이.
오빠!